붓꽃들로 가득 찬 수목원 징검다리 있는 곳이네요. 풀향기들이 나는 것 같습니다. 풀냄새 피어나는 잔디에 누워, 이 노래가 생각납니다. 새파란 하늘과 흰 구름 보면 가슴이 저절로 부풀어 올라 즐거워 즐거워 노래 불러요. 와, 월요일이라서 쉬는 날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나오진 않았고요. 여기는 수목원 입구에서 들어오면은 잔디가 밭이 있는데 인조잔디입니다. 인조잔디. 제가 말발도리 꽃이 있는 곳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제가 말발도리 꽃을 찍어 올렸더니 어떤 분이 말발도리 꽃이 아니라고 하는데 이것은 케키버들, 일본 건가 봅니다. 하쿠로니키시라고 쓰여 있네요. 버들나무인데도 굉장히 꽃처럼 아름답습니다. 넓은 하늘이 너무 좋으네요. 애기 말발도리, 애기 말발도리라고 범애기과 여러 해 살이 되고 애기 말발도리라고. 예, 애기 말발도리. 이렇게 가서 징검다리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풀숲에 오니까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수목원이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건 해국인데 가을이 되면은 마가렛보다 더 예쁜 꽃들이 피더라고요. 여기는 수목원 안에서도 습지원이라고 해서 징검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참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 이 습지도 좋지만 각도를 잘 맞추어서 보면 또 가끔 굉장히 장소가 예쁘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정말 예쁘죠. 이렇게 예쁜 장소가 보입니다. 근데 고개를 숙이지 않으면 예쁜 모습이 안 되기도 해요. 그래서 가끔은 겸손하게 앉든지 구부리든지 해야만이 예쁜 꽃들이 보여요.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정말 보기 힘든 꽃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 꽃은 아마 자주 못 보는 꽃인 것 같아요. 이런 꽃이 있네요. 네이버에게 물어봐야겠어요. 저도 잘 모르는 꽃인데요. 이렇게 물속에 있는 수련연꽃 뭐 그런 종류 같은데 저도 처음 보는데요. 물어봐서 적어드리도록 하고요. 꽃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고즈넉한 평화로운 그런 모습이 너무 좋죠. 붓꽃들이, 노랑 창포들이 이렇게 노란 아이리스라고도 하고 창포라고도 하고 붓꽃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꽃들의 이름이 가끔은 헷갈립니다. 말발도리 꽃도 애기 말발도리도 있고, 말발도리는 좀 키가 크더라고요. 애기 말발도리는 땅바닥에 붙어 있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라색 붓꽃들이 잔뜩 있습니다. 여기는 수목원에 가시연꽃을 전에는 있었는데 이제 가시연꽃은 없고 퀸연꽃을 갖다 놓았네요. 네, 창포가 있고 까치가 한 마리 날아가고 새가 울고 있습니다. 굳이 아름다운 꽃이 없어도 저는 이 숲이 있는